이동해서 2대1 패스만 받아서 전인 쪽으로 패스까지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1번은 저랑 2대1 패스. 그냥 우측 벌리고 있는 것 같아요. 벌려서 컨트롤하면 2번 딱 벌릴 거예요, 저쪽으로. 벌리면 주고 1번은 여기 골대에 붙어 있을 거예요. 처음에 2대1 패스 먼저 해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나오면 이 사람들 1번도 마주로 벌려서 주고 나서 이제 2번 역할로 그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회원님은 저한테 패스까지.
아, 네.
주고 컨트롤 하면 2번 전달. 1번은 저희 골대로 이동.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면 또 벌려서 주고 또 다시 이제 다음 역할 또 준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준비. 자, go. 자, go. 하나, 둘, 셋. 주고, 셋. 컨트롤 네, 골대로 이동.
헤이.
골대로 이동. 골대로 이동. 네, 주고, 하나, 둘, 둘, 둘. 벌려서, 벌려서, 그렇죠. 자, 앞에다가 그리고 1번 자리.
여기서 움직임을 이 사람이 저기서 받을 때 나와야 돼? 아니면 여기서 나올 때?
나 저기서 받을 때 너무 늦어서 그냥 일찍 나와버렸는데? 한번 해봐. 타이밍 잡아봐.
둘 다 한번 해봐요.
예, 해봐요. 해보고 뭐가 난지 아니면
많이 벌리시면 벌리실수록 좋은데 근데 경기 상황에서는 어차피 제 옆에 미드필드 쪽에 수비들이 많으니까 이 앞에 수비만
더 좋죠. 라인까지.
벌려야 돼요, 또.
나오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바퀴. 컨트롤. 볼 보면서 컨트롤 먼저 또 벌려야 돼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헤이.
박진이 또 앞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이제. 네. 둘, 하나, 헤이, 둘, 강하게, 툭.
헤이.
오케이, good, 이래. 하나, 세 개, 둘, 툭, 또 벌렸어. 좋았어. 둘, good. 나이스. 나이스. 고, 하나, 둘, 셋, good. 이동, 툭, 네, 나이스. 발밑에 컨트롤, 툭, 셋, 하나, 둘, 또 움직여야 돼요, 또. 오케이, 이영신, good. 사이드, 둘, 셋, 나이스. Good. 네, go. 또 벌려서 컨트롤, 툭.
어.
벌려야 돼요.
<laughs>
그렇죠. 둘, 컨트롤, 둘, 셋.
달라고 말해, 달라고.
하나, 둘, 벌려서, 그렇죠. 둘, 툭, 오케이.
됐다.
나이스. Nice. Go. 출발. 둘, 셋, 벌려서 컨트롤, 셋, 둘, 셋, 컨트롤. 잘 한 번 더 마지막에 벌려서, 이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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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헤이.
둘, 셋. 먼저 벌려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헤이.
출발. 하나, 자, 둘, 빨리 벌려, good. 자, 상태를 먼저. 오케이.
핵.
발밑 강하게. 오케이.
오케이.
또 벌려서. 오케이. 하나, 둘, 대기하고 있다가 벌려서.
Good.
오케이까지. 둘, 오케이. 오케이, good. 벌렸어요, 그쵸? 야, 그럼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삼각형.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졌어요, 그쵸? 또 벌려서 또 이동하면 또 이 사람이랑 또 이렇게 삼각형. 그래서 내가 경기 뛸 때 내가 계속해서 의식적으로 삼각형을 계속 그릴 수 있도록 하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가운데 있다가도 왼쪽 오른쪽 줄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데 한 명이 이걸 내가 체크하지 못하고 같은 동선에 있어버리면 패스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수비 입장에서는 한쪽 버리고 내가 한쪽만 수비할 수 있으니까 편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처럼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 또 내가 주고 나서 또 이 사람 오면 또 이렇게 또 삼각형이 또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동선만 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물 한 번씩만 드시고 슈팅으로 갈게요.